사랑의 편지 사십삼. 오늘의 글 제목은 나는 구원 받았을까? 나는 들림 받을 수 있을까? 입니다. 벌써 일곱 시가 넘었네. 내가 늦잠을 자버렸네. 어느 날 잠에서 깨어난 저는 핸드폰 시간을 보고 중얼거리며 일어났습니다. 일곱 시 십구 분입니다. 늦잠을 잤습니다. 저의 하루의 일과는 새벽 세 시 넘으면 시작합니다. 볼일을 보고 성경을 봅니다. 피씨로 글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늦잠을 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여섯 시 삼십 분쯤 되면은 날이 밝아오는데 밖이 컴컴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흐린 모양이다. 비가 오려는 모양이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한 시간 삼십여 분 동안 글 편집을 한 후 잠시 누워 휴식을 취한 후에 아침 식사를 하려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보통 여덟 시쯤에 식사를 했는데 오늘은 늦잠을 자서 아홉 시 넘어서 식사를 하려고 휠체어를 타고 거실로 나온 것입니다. 몹시 컴컴하여 전기불을 켜면서 오늘 혹시 예수님 오시려고 날씨가 이런 것일까? 나는 진정한 회개를 하지 못했는데 들림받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살짝 두려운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한편 마음에서는 작은 감동이 오기도 했습니다. 들림을 받으면 이보다 더 큰 기쁨이 없을 것이란 생각을 했습니다. 냉장고에서 반찬 세네 가지를 꺼내어 밥을 먹었습니다. 방에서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피씨로 찬양을 켜놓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식사를 한 후에 창가로 갔습니다. 열 시가 넘었는데 밖이, 밖이 몹시 컴컴합니다. 가로등이 없으면 흑암입니다. 꿈이 아니고 현실입니다. 창가에 비추어진 이웃집 창가, 불이 모두 꺼진 상태입니다. 다시 두려움이 왔습니다. 저는 도움의 손길이 없으면 밖에 나갈 수 없기에 날씨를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애굽 땅의 흑암을 행하셨던 하나님이 생각났습니다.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이 절. 오늘은 정말로 큰 일이 일어날 모양이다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정말로 예수님이 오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들림 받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대낮인데 몹시 컴컴하여 무슨 큰 일이 일어날 것만 같았기 때문입니다. 벽시계를 보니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흑암입니다. 예수님이 오셨는데 만일 들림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믿음 생활을 잘못한 것입니다. 헛된 복음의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결론은 천국에 가기 위해서 마귀와 죽음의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날들도 많았지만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복음을 전했는데 이제부터는 나의 영혼을 위해서 마귀와 영적 싸움을 해야만 합니다. 한 가지 다행스러운 점은 천사들의 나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 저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조용히 오시지 않습니다. 아시아, 남미, 중동, 아프리카에서 만민이 볼 수 있도록 영광으로 오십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는 회개할 수 있을까요? 빛으로 오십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사방팔방에서 들림을 받습니다. 웅장하고 큰 나팔 소리가 하늘에서 울려 퍼집니다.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큰 기쁨의 나팔 소리이지만 들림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가장 큰 두려움의 나팔 소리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후련히 변화하리니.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순식간에 후련히 변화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 빛의 속도로 들림을 받습니다. 더러운 마음이 순식간에 후련히 변화되어 예수님 앞으로 갑니다.
아시아, 유럽, 남미, 아프리카에서 만민들이 동시에 들림을 받습니다. 회개할 기회 없습니다. 나는 구원받았을까? 나는 들림받을 수 있을까? 하고 의문을 안고 예수를 믿는 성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답을 알고 싶으신가요? 그 비밀은 팔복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삼 절 꼭 참고하세요. 답이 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행하면 천국 백성이 됩니다. 그 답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꼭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삼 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 예수님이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바울 사도 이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연보로 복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연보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삶을 살았습니다. 연보로 선교 여행을 했습니다. 천국 가는 비밀의 문 또 있습니다. 이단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자들이 이단입니다. 현혹된 말로 미혹하는 자들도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이단을 분별하고 현혹한 자들을 분별할 수 있나요? 성경 많이 보아야 합니다. 성경은 천국으로 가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이단자들, 말 많은 종교자들 조심해야 합니다. 교모하게 성도들의 마음을 미혹합니다. 현혹된 말로 하는 자들을 멀리 해야 합니다. 이단들, 현혹하는 자들, 표적과 기사로 미혹합니다. 마음에 혼동을 주어서 택한 자들도 미혹에 빠지도록 유혹합니다. 베드로 후서 이 장 십이 절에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한 것을 훼방하고 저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하고 말씀합니다. 이성 없는 짐승, 사자, 이리, 늑대, 여우와 같은 행동을 합니다. 그 끝은 멸망입니다. 우는 사자처럼 마귀짓을 하다가 끝내는 지옥에 갑니다. 나는 예수님만 믿었어.
미혹에 속았을 뿐이야 하고 자신을 합리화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까요? 이단이 교훈하는 대로 세뇌하는 대로 살았는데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가정도 버리고 전도한다고 다녔는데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사자 새끼가 송아지가, 송아지가 될 수 없듯이 농부가 사자는 죽이고 송아지를 귀히 여기듯이 마지막 심판 때 지옥으로 보내어질 것입니다. 예수님, 가라지를 그냥 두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냥 두라고 하셨을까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신 것입니다. 불신자, 우상숭배자, 이단들이 돌아오기를 오래 참으신 것입니다. 내가 다니는 교회가 말씀으로 올바르게 인도하는 목회자인지 검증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에는 옳은 것 같을지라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지옥으로 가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저는 방으로 들어와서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컴퓨터로 날짜와 시간을 보았습니다. 아, 나는 참으로 어리석었다. 어쩌면 이렇게 바보짓을 한 거야. 헛웃음을 웃었습니다. 어이가 없었습니다. 밤 열한 시입니다. 여섯 시에 내 고향을 보다 잠들었는데 티비가 때로는 스스로 꺼지는 경우가 있는데 티비가 꺼진 상태에서 깊이 잠들었다가 깨어나서 혼동을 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연한 일로 예수님 재림을 생각하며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저의 불찰로 만들어진 일이지만 우리에게는 언젠가는 일어날 일이기에 회개하는 마음을 안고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기도 제목이 하나 있습니다. 동영상에 영어를 넣고 싶습니다. 영어를 넣으면 외국인이 볼 수가 있고 복음이 만민에게 전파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여 주세요. 복음으로 마음이 동하시는 분들은 하나은행 공구삼 다시 일팔 다시 사사오이오 다시 사 오규근 사랑의 연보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샬롬.